자면 안 되는데. 잠들면 오줌 싸는데 어떡하지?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긴 그냥 바지에다 싸.
<laughs> 그래, 내일은 내일 걱정하라규. 그러니까 자, 쉿.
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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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
오, 예.
아,
안녕하십니까. 잘난 뉴스 나잘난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오줌 싸기가 이불에 지도를 그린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더 잘난 기자, 지도가 얼마나 큰가요?
네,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특종입니다. 특종! 얼레리 걸레리 오줌 싸개리 오줌
오줌 싸기를
놀리지 마!
싸개리.
놀리지 말란 말이야! 도와줘요, 번개맨!
번개맨이 간다! 우리의 영웅 번개맨.
우리 친구, 무슨 고민을 하고 있지?
낮에는 화장실에 잘 가는데 밤만 되면 오줌 싸요. 전 바본가 봐요.
우리 친구는 바보가 아니야. 밤에 오줌을 못 가리는 건 커가면서 겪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야.
정말요?
거짓말이야. 번개맨은 거짓말쟁이.
넌 오줌 싸개 대장.
아, 아.
나 잘난 더 잘난! 당장 그만두지 못해? 꿀잠, 꿀잠, 파워! 잘난 발사! 아니 이런. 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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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
번개맨 받아요!
번개! 꿀잠 파워!
와, 이겼다! 번개맨 최고예요.
친구들, 번개맨과 약속하면 밤에도 안심하고 잘 수 있어요. 첫째, 자기 직전엔 물이나 음료를 마시지 않기. 둘째, 자기 전엔 화장실에 꼭 다녀오기. 셋째, 굿나잇 꿀잠 팬티를 입고 걱정 없이 푹 자기.
화이팅! 어때요, 우리 친구? 할 수 있죠?
네, 번개맨 중 꿀잠 팬티라면 이제 걱정 없어요.
우리 엄마도 약속해요. 어린이 다섯 명 중 한 명은 밤에 자다가 실수를 한다고 하네요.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절대 야단치지 마세요. 그동안 잦은 이불 빨래로 힘드셨죠? 이제 굿나잇 꿀잠 팬티가 있으니 안심하세요. 아이가 밤에 실수를 하는 건 심리적인 요인이 크기 때문에 아이에게 스트레스를 줘서는 안 돼요. 그리고 실수를 하지 않은 날에는 아이에게 칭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친구들, 굿나잇 꿀잠 팬티 입고 번개맨과 꿈나라에서 만나요. 친구들, 안녕!